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 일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팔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이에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이 찬양의 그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께 나오라고 하는 이, 어, 초대장 같은 가사가 큰 울림이 되어서 아, 오늘 주님 앞에 이렇게 겸손하게 예배자로 서는 그런 결단을 하게 하였습니다. 오늘 설교자 이전에 예배자로서의 거룩한 삶을 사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떤 말씀으로 주님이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빼앗겨 분노하고 있는 에서에게 더 분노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무슨 장면이냐면, 어, 부모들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에게 가나안에서 아내를 찾지 말라고 그를 당부하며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는 장면을 이 에서가 보게 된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읽어드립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요런 일련의 과정을 이제 에서는 내가 야곱을 죽일 거야. 그렇지만 부모가 계신 자리에서 자식된 도리로 이 야곱을 바로 죽이지 못하고 이제 그 이삭이 죽은 다음에 이제 죽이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엿보고 있는데, 이 이삭과 리브가가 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에게 경, 경계를 하면서 너는 이 가나안 딸들 중에서 아내를 얻지 말라고 하는 소리가 큰 울림으로 이 에서에게 들려온 것입니다. 그동안에는 뭐 이런 소리를 들어도 그게 별로 크게 와닿지 않았는데, 이 자기 부인 둘 다가 가나안의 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리가 이 순간 이 에서의 귀에 막 쩌렁쩌렁하는 소리로 들려진 것입니다.
사람은 이 고난의 때에 이 귀가 열립니다. 참 신기하죠. 교만으로 충만하고 뭔가 잘 나갈 때는 사람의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부모의 소리도 잘 안 들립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당해 보니 이 에서의 귀에 이 부모들이 하는 이 소리가 확 하고 들려지는 것입니다. 참 이게 소중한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에 뭐 부모가 이런 소리 안 했겠습니까? 이 가나안의 딸들을 취해서 결혼하겠다고 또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나 데려왔을 때 이 부모가 얼마나 놀랐을 것이고, 그러면 안 된다, 제발 그러지 마라, 왜 말, 말을 안 했겠어요? 근데 그런 게 안 들리는 거죠. 그래서 나의, 나의 길을 방해한다고만 생각되고 귀찮게만 생각되는 거죠. 그런데 고난을 당하고 보니 이 소리가 에서의 마음에, 에서의 귓전에 이 소리가 들려지는 것입니다. 이 죄된 인생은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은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한, 그동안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소리, 듣지 못했던 부모의 소리, 듣지 못했던 형제의 소리, 듣지 못했던 이웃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일 수 있다는 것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고난당하는 것이 우리의 유익이다, 이런 말씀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시각이 이제 이 에서에게 들려진 거죠. 이게 보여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 그러고 나니까 그동안 보이지 않던 또 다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팔 절 말씀인데요. 팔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 부분에 대해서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버지 이삭이 가나안 여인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게 된 에서는 이제 이 에서의 눈에 보이고 에서의 마음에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자기 부인들이, 이 가나안의 딸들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하는구나. 아버지가 가나안의 딸들을 싫어하는구나. 예전엔 이런 게 생각도 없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의 그 자신감을 가지고 인생을 그냥 살기 급급해서 이런 거 하나 돌아보지도 못하고 살다가 고난을 만나고 나니까 이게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버지의 총애 속에 그저 아버지가 날 사랑하고 내가 하는 일들이 잘하고만 있다고 생각되었지만 어머니가 싫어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야곱을 좋아하고 나를 싫어하지 뭐 이 정도 선에서 어머니는 생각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아버지까지 싫어한다고 하는 사실은 이 에서가 이제 고난을 통해서 이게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가정 속에 어? 불화를 만들어간 사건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이런 터닝 포인트가 필요하고 이런 터닝 포인트를 하나님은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이시라 우리라, 우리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누구든지 그래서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거지요. 동생 야곱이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빼앗은 이 엄청난 사건은 정말 그 에서에게는 큰 충격이고 분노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기회를 이 에서가 돌아올 수 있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로 에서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게 선물이고 이게 축복이었던 것입니다. 이게 은혜였던 거죠. 이거를 깨달으면 복인 것입니다. 이걸 붙잡으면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자기 부인들이 아버지를 아, 기쁘게 하지 못하고 아버지가 이 사실을 싫어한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거를 봤다면, 이거를 깨달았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때 어떻게 해야 이 에서가 잘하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 그가 회개하며 하나님과 부모 앞에 엎드려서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아, 내가 한 일이 잘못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일 먼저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 엎드릴 수 없는 인생, 예배할 수 없는 인생이 얼마나 불행하고 위험한 것인지를 오늘 에서를 통해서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인지를 정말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아침입니다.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은혜로 발견했지만 그 기회를 에서는 또 다른 근심, 아니 더 큰 근심을 만드는 자리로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구절이지요. 이에, 오늘의 제목입니다. 이에 깨달았던 그 사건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를 받았을 때 중요한 터닝포인트의 자리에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마할랏이라는 아내를 또 하나 데려온 거예요. 참 안타까운 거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고 자기가 죄인임을 발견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가 잘 선택하면 될 것이라는 착각, 내가 좀 더 잘하면 될 것이라는 이런 교만, 이런 것들이 인생을 더 큰 아픔으로, 더 큰 수렁으로 우리를 몰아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히 에서도, 에서도 잘하고 싶은 거죠. 지금 부모에게 정말 잘하고 싶어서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에게 다 이런 마음이 있지요. 어느 자식이 불효자가 되고 싶고 어느 자식이 실패자가 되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예배 없는 인생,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하나님과 연합하지 않는 인생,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 되어 자기 생각대로만 인생을 결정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은 결국 그 기회를 더 큰 근심을 만드는 기회, 더 큰 아픔을 가져오는 기회로 전락시켜버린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는 아침이 됩니다. 그러면 왜, 그러면 왜 이 중요한 터닝포인트를, 터닝포인트를 발견한 에서가 예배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고 부모 앞에 나가서 이것을 겸손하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부모님 기뻐하시겠습니까? 라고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자기를 내려놓지 못했을까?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중요한 묵상의 자리입니다. 그는 고난을 겪고도 여전히 문제는 자기를 믿고 있습니다. 내가 잘 결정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삶을 결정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안타깝게도 에서의 가슴 안에 신앙의 유전이, 신앙의 삶이 유전되지 못하고 그걸 거절해버리고 자기의 의지와 노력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아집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에서는 이 순간 스스로 생각하기를 가나안의 딸들만 아니면 된다. 가나안의 딸들을 내가 버리고 다른 여인을 취하면 부모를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 딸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이미 결혼한 자기 부인 돼버린 딸들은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런 엄청난 일을 하면서도 자기는 지금 부모를 기쁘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인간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았을 때, 인간이 자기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인간의 교만이라고 하는 게, 인간의 죄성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어 놓는지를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정도의 충격을 받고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이게 인간입니다. 이 정도의 충격적 사건을 경험하고도 부모 앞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묻고 듣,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해버리는 이 어리석은 인생의 죄성, 이걸 우리는 봐야 하고, 특별히 에서에게 이 경건의 훈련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주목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님은 내게 뭘 말씀하시는 것일까? 경건의 훈련이 없고 예배 없는 인생의 비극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조상들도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실패의 순간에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이 순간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이 위기, 위기의 순간, 터닝포인트의 순간 예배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고 더 큰 근심으로 인생을 마감해버리는 안타까운 인생이 되었다는 거지요. 누구에게나 인생의 기회를 하나님은 은혜로 허락하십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주님이 은혜로 주신 예배의 자리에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온전한 예배자를, 예배자의 삶을 통해서 내 삶의 터닝 포인트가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열려지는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아울러 자녀들에게, 성도들, 자녀들과 성도들에게 이 경건의 훈련이, 예배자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새겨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다양한 사건을 통해 우리의 한계를 보게 하시고 새로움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께 순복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예배를 통해서 터닝포인트를 만들고 아울러 경건의 습관이 성도들과 자녀들에게 온전히 세워지게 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한 주일에 이 복된 은혜의 예배의 자리 속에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들고 하나님의 소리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는 거룩하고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